이야. 이것도 단맛이다.
여기가 어디예요?
인천 에어포트입니다.
<laughs> 남. 어,
어. 짜잔.
사람이 별로 없다.
지금까지는 없지. 우리 선서를 하자고. 왜 선서를 왜 하냐고 하냐면은 다양한 상황들이 이제 생길 거야, 분명히.
어, 응.
왜 이걸 준비 안 했냐고 막 이런 식으로 하면서 막 그럴 수 있으니까 모든 불편한 상황에 의연한 대처를 하자. 음.
그래.
모든 자, 선서 그렇게 하겠습니다.
알았어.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케이.
제주항공보다, 어,
더 넓게 느껴져? 헐.
제주항공은 진짜 약간 이렇게 갔던 것 같거든? 근데 얘는 그나마 좀 비행기가 근데
Khởi hành từ Incheon, Hàn Quốc đến Thành phố Hồ Chí Minh.
여기는 저는 이제 간 적이 없습니다.
Thời gian bay đến sân bay quốc tế Tân.
그래서 어, 여기다.
음.
Free, it's a free. Uh, two two bottle water free and uh, L uh, in minibar wheelchair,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wheelchair. Tính free, tính tiền.
음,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You not free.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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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laughs>
나쁘리.
오케이, 오케이.
Okay, okay, okay.
Thank you.
Thank you.
Yeah, bye bye.
네, bye. 어.
오, 화장실. 그리고 여기가 룸이고 커튼을 쳐볼까? 어, 주택 view.
오? 무슨?
티비 있고. 야, 근데 있을 거 다 있어.
음. 이게 얼마야?
이거 하나랑 이거 하나랑
아까 좀 맛있어 보이는 거 찾았어. 이거.
이거? 아, 그러면은 그럼 반쎄오랑 이거.
아까 그 앞에 거를 먹지 말고 이걸 먹을까? 응.
오케이. 요거 하나 먹을까?
그래.
공심채. 오케이. 어? 이거 그 단 복숭아 아이스 그게 아니라 진짜 그냥
응. 아, 진짜.
아니, 리나 언니 결혼 청첩장 온라인
맛있다. 향이 좋아.
그 결이 있어.
음.
배 좀 숨이 죽었지.
음, 진짜 맛있네.
그러니까.
웨딩 사진 찍는데 주말에는 웨딩홀에 와서 사진을 찍게 한 거야, 애가. 근데 거기서 이제 만난 거지, 서로 웨딩홀에서.
음.
원래 어릴 때부터 완전 애기 때부터 자주 보던 사이니까 나는 너무 좋다.
음.
왜냐면 삼촌이 약간
이야, 맛있어?
응. 잘 먹었다. 이제 카페를 가보자고.
Uh, Vietnamese egg coffee and uh, milk coffee and caramel macchiato.
아, 아 오케이.
음, 나는 이거 먹을래.
One.
Yes,
아이스.
이거 아이스?
yes.
응.
어, 그다음에 milk one. 그치?
응.
이거 같지? 우와, 충격적이야 비주얼이. 이렇게 떠먹어봐. 계란.
음, 맛있어.
음. 음.
자기가 보내준 거 왜 이렇게 색감이 다 완전히 날라가냐? 내가 저장하면.
내려가네. 지하로. 여기입니다. 이거 받았고. 아니, 다 갑자기 다짜고짜 옷을 벗으라고 해서 좀 놀랐어.
아니 그러니까 좀 그런 게 좀 별로였어. 그러니까 발 한번 씻겨주거나 그래야 되잖아. 근데 발 만지고 몸으로 막 얼굴 만지고 하니까 막
어. 이제 숙소로 갑니다.
오토바이.
목숨 걸고 건너야 되는 도로. 이게 beef, 치킨, 쌀국수.
맛있어. 여기다 이제 이런 거 짜놓고
아. 뭐 이리 맛있어?
되게 안 나와. 집이 별로 없어 말라가지고. 이런 거 넣어 먹어야 돼. 자기. 음, 민트.
음. 거슬러 주셨어? 와, 여긴 밤이 찐이구나. 우리가 탈 버스다. 아, 너무 이쁘다. 오페라 극장. 와, 비 온다. 내려가자. 가자, 가자.
그렇지. 이거는 내려가면 내려가자. 잠깐.
내려왔어. 비 오는 호치민. 우리는 미아가 되었다.
먹어보겠습니다.
네.
음.
무슨 맛이야? 약간 야끼소바 이런 맛인가?
어, 야끼소바야. 음. 이게 이거야. 아, 이거 아는 맛, 우리가 우리가 아는 맛, 그 똠양꿍 맛, 똠양꿍 콩라면 맛.
음, 난 이게 더 내 스타일이야.
음.
음, 코코넛, 얘는 코코넛이 많이 들어간 느낌이고, 얘가 완전 오리지널 내가 좋아하는 그 신맛.
음. 음, 라임 맛.
음.
음.
그때 내 손맛이 들어간 거야.
씻었겠지.
이렇지.
어, 쌀국수는 평범해.
음,
이거 한번 먹어봐. 반찬으로. 좀 독특한 맛이다.
음, 음. 내가 좋아하는 카레 맛이야.
맞아, 그 맛이야. 어, 일단 타.
일단 타. 오케이, 오케이.
날씨 진짜 너무 좋아. 날씨 너무 좋아. 휴게소가 생각보다 깔끔하고 좋네요. 유튜버라면 이렇게 말해야 돼. <laughs>
휴게소가 깔끔하고 좋네요.
아니, 너무 말 너무 인위적이야. 너무 별로였어.
그래?
응.
근데 버스가 진짜 좋은 것 같아.
버스 진짜 좋고
의자가 엄청 폭신폭신해.
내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잠 잘 와. <laughs> 화장실도 상당히 뭐랄까
그치? 나는 별로 안 가고 싶게 생겼어.
그 재래식 느낌인데 느낌이 있네. 그지?
아,
어떡해.
아,
우리 저 바깥으로 가보자. 와, 구름이랑 대박이야.
너무 더워.
이쁘다.
날씨가 대박이지.
오, 그,
That's the paper for the policy of the room.
어. 어.
좋아, 좋아.
방, 방은 좀 귀엽네.
어.
구성이 너무 예뻐.
그치?
나 화장실 좀 쓸게.
아.
케밥을 먹을 거예요.
신밧드 케밥 너무 사람이 많아서 여기로 왔습니다.
먹어?
Sunrise burger with egg and bacon cheese.
버거. 어, one and 자기 뭐였지?
응. 라자냐? 요, 여기.
아, 이거?
Uh, lasagna bolognese, chick,
이거 무슨 메뉴?
치킨 mushroom.
yeah, chicken mushroom.
This?
응, 응, 응.
Yeah.
Okay, one
마실 거.
drink.
Tropical.
아, two.
다이어트 코크 two.
Two D yeah.
네, yes.
Thank you.
Thank you. 와, 진짜 개웃기다 저거. 뭐야? 오토바이 상태도 안 보고.
와, 맛있겠다.
음, 음.
맛있어?
이게 딱 뭐라고. 맛있지?
음.
아, thank you. 어, 맛있겠다.
응. 다 나왔다.
네. 오.
어때?
음.
맛있어?
맛있지?
음.
대박이지?
음.
우와, 노른자. 터진다.
음. 고기가 장난 아니야.
음.
음.
맛있어.
음. 음. 서양인들이 많이 오는 가게야. 햄버거를 팔아서 그런가? 그치?
그렇지.
갑자기 오토바이 빌려가지고.
우와. 아. 어, 너무 무거워.
그래도 편하게 가긴 하겠다, 그치?
들어가.
이십만 동이라 그랬나?
어.
이십만 동에 폭으로 빌렸습니다. <laughs>
어떻게 하는 거지?
수영장 갑니다.
어떡할래?
메뉴가 엄청 많다.
너무 많아. Here? 어, and 어. 그 다음에 이거지. 이거 here.
응. 똑같죠?
코카.
첫 번째 음식. 가리비였나요? 고추 가리비?
어, 그런 것 같아요. 아, 맛있지. 근데 엄청 짜지.
음, 음, 음.
얘가 버터 garlic, 아, 타마린 소스였다.
어. 어때?
진짜 맛있어. 달달하고 맛있어. 한번 먹어봐.
음, 음.
맛있지? 와,
그냥 한 통 다 먹어, 먹어!
이거 한 마리가
음, 음,
진짜 맛있지?
음.
요거 이렇게 살짝.
왜냐면 안주거리가 필요하잖아, 어차피.
그렇지. 해산물 여기도 진짜 싼 게 아니야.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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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지? 장난 아니지? 밥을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음.
맛있지?
한국인은 밥심이지.
음.
메뉴 초토화.
예. 잠시만요. 사진 한 번만 찍게. 이거 안 들고 가야겠다.
바다 중독이야. 여기 앉을까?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이거 big 어, 모히또 one, 위스키 Coke one.
오케이. 네, 모히또. 위스키 콕.
위스키 Coke.
물 사자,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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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생각이네.